17일 대구 수성구의 한 실내 동물원에서 달성군 네이처파크로 백사자 이송이 진행되었습니다. 영남권 최초의 백사자라는 홍보로 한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동물원으로 왔지만 사자에게 주어진 공간은 작고 좁은 지하의 공간. 사자는 7년간 2.8평의 좁은 공간에서 손님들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해당 동물원은 지난해 5월 운영을 중단한 상태였고 이로 인해 여러 동물의 방치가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사자의 눈에는 종양이 생겨나서 새 보금자리로 이송되기 전 종양 제거 수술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동안의 동물 방치에 대해 네이처파크와 대구시가 함께 협의를 진행한 결과 해당 동물원에서 총 76종 324마리의 동물을 데려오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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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따들아.
지금껏 이름 없는 사자로 불렸던 녀석. 이제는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예쁜 이름도 얻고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라봅니다.